서울둘레길 제3코스 마지막 3분의 1 구간 3의 3코스를 지금부터 걷겠습니다. 약 8.5km 남았거든요. 예상 시간 한 2시간 20분 정도인데 지금부터 가겠습니다. 목적지는 수서역입니다. 이제 성내천 구간으로 들어왔는데요. 반드시 서울둘레길 잊지 마실 것은 이 주황색 리본이라는 겁니다. 이 리본을 따라서 반드시 가셔야지 그 외에 다른 곳으로 가시면 다른 둘레길로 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저희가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약 1km 오늘도 헤맸는데 보니까 이곳이 송파 둘레길이네요. 바로 이 지점입니다. 여기 주황색 리본이 있는데요. 올림픽 공원역 1번 출구에서 내려서 성내천으로 나오면 바로 우측으로 가셔야 합니다. 이쪽 보고요. 이 성내천은 발원지가 남한산성입니다. 한강까지 약 10km 구간인데 물이 적어서 지금 한강에서 물을 송수관으로 끌어와서 다시 한강으로 흘려보낸다고 그러네요. 이제 하천이 그 깊이가 아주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집 앞 그 정원의 연못처럼 그렇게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마을에서 재배하신 거예요, 직접?
예.
그렇구나. 할머님이 직접 농사 지으신 거예요?
예.
네. 이거 좀 사갈까요? 아, 여기는 시원하다. 잠시 쉬었다 가요. 와, 짠! 짠! 와, 여기 벚꽃 폈을 때 왔으면 무척 예뻤겠다. 네, 지금 버드나무 꽃가루가 흩날리고 있습니다. 눈 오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성내천 구간을 다 걸었고요. 이제 이곳에서 이제 수서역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6.7km 남았습니다. 길로 올라갑니다. 이제 장지 근린공원의 메타세콰이어 길을 가고 있습니다. 길이 너무 멋집니다.
네, 서울 둘레길 걷다 보니까요. 곳곳에 주택가 옆에 이렇게 아름답게 숲을 조성해 놓은 곳이 너무 많아요. 그런 것을 알게 돼요.
우리나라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곳곳에 이런 공원과 녹지와 숲길을 가꿔놓을 만큼 선진국이 되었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우리나라 만세! 여기 바로 콩밥 주먹밥을 싸가지고 왔는데 둘레길에 콩밥이라 <laughs> 좀 이상하지만 먹겠습니다. 네, 장지공원이 양쪽 폭이 좁긴 하지만 상당히 길게 나 있어요. 장지공원을 막 나와서 지금 아파트 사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 사시는 분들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곧바로 나오면은 공원이고. 와, 예쁘다. 꽃이 너무 예쁘게 피었네요. 여기가 바로 왼편이 장지천입니다. 장지천. 이 장지천은요, 그 장지동의 동명을 땄는데 마을이 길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하고요. 또 잔도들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또 장지천이라는 그런 이름이 붙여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내천을 건너왔다. 네, 이런 그림은 처음 봐요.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네요. 지나올 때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제가 지금 장지천을 따라서 쭉 내려왔거든요. 보니까 저쪽이 탄천입니다. 네, 장지천과 탄천이 만나는 지점이고요. 여기서 이제 수서역까지 약 2.2km 남았습니다. 이 길 따라서 쭉 가게 되면 이제 저희가 탄천도 만나게 됩니다. 이 탄천에는 한 전설이 내려져 오고 있거든요. 여기서 숯을 씻었대요. 숯을 아무리 씻어도 희게 되지 않는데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있었다. 그런 전설에 따라서 이름을 순내, 아, 보이고 있죠? 순내 탄천이라고 합니다. 지금 탄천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목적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700m만 가면 이제 수서역에 도착하게 되겠습니다. 3코스 고덕-일자산 코스 마지막 스탬프를 찍는 곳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둘, 셋, 꽝! 네, 잘 됐다.
이제 목적지가 다 왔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여기는 수서역입니다. 오늘 올림픽 공원역에서 이곳 수서역까지 8.5km 서울둘레길 3의 3코스를 모두 완주했습니다. 지난주와 오늘 이틀에 걸쳐서 25.6km에 달하는 서울둘레길 3코스 모두 완주했습니다. 여러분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는 4코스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